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역세권 주택입니다. 역세권 주택 및 공공임대주택 건립 관련 운영기준이 개정됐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역세권 사업 대상지는 이백여 개에서 삼백여 개로 늘어났습니다. 고밀 개발이 가능한 일 차 역세권 범위도 승강장 경계로부터 삼백오십 미터까지 확대됐습니다. 한시적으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사업 방식엔 소규모 재건축 방식이 추가됐고, 공공임대주택 규모 건설 비율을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에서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개정됐습니다. 역세권 주택 및 공공임대주택 건립 사업은 민간 시행자가 서울시내 역세권에 주택을 공급하면 서울시가 지구단위 계획 등을 수립해 용도 지역을 상향하거나 용적률을 높여주고 증가한 용적률의 절반을 공공임대주택으로 건립하는 겁니다. 서울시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주택 팔천 호를 추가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까치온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무료 공공 와이파이 까치온의 시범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서울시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성동구와 구로구에서, 같은 달 중순엔 은평구와 강서구, 도봉구에서 까치온의 시범 서비스를 순차적으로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까치온은 주요 도로와 광장, 공원, 전통시장 등 공공생활권 전역에 설치됩니다. 이용 속도는 포지 엘티이와 기가 와이파이보다 네 배 더 빠릅니다. 한편 무료 공공 와이파이 까치온에 대한 현행법 위반 여부를 놓고 서울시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대립하고 있어 시범 서비스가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레스토랑 앤 바 백선입니다. 서울 관광을 대표할 미래 먹거리로 서울시가 레스토랑 앤 바 백선을 선정했습니다. 레스토랑 앤 바 백선은 한식과 양식, 아시안, 바앤펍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지역별 분포도는 강남구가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용산구와 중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선정 과정에선 푸드 콘텐츠와 외식 트렌드 전문가, 전문 셰프 등이 참여했습니다. 레스토랑 앤 바 백선에 선정된 곳은 다음 달 초 서울 미식 안내서에 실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